브라이언 이하나, 이천이십오 년 칠월 홍대에서 펼쳐질 비밀연애 사 년 초특급 스타 결혼식 전격 해부. 한여름의 뜨거운 태양보다 더 뜨겁게 한국 연예계를 뒤흔든 한 소식이 세간의 이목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평생 독신을 선언했던 브라이언, 그리고 조용하지만 강렬한 존재감을 지녀온 배우 이하나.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이 두 사람의 이름이 결혼이라는 단어와 함께 나란히 등장한 순간 대중은 충격과 호기심 속에 숨을 멈췄다. 무려 사 년 동안 단 한 번의 스캔들 없이 비밀리에 이어져온 이들의 사랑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칠월 홍대라는 의미심장한 공간에서 초특급 스타 커플의 결혼식이라는 형식으로 세상에 공개될 예정이다. 드라마보다 더 극적인 이 현실의 로맨스는 과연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떤 감정과 사연이 얽혀 있었을까? 이 기사에서는 그들의 만남부터 결혼을 결심하기까지의 숨겨진 이야기, 그리고 이들이 음악과 인생을 함께 선택하게 된 결정적 순간을 낱낱이 파헤쳐본다. 비밀의 시작, 이천이십일 년 자선 콘서트에서의 인연. 이공이일 년의 어느 늦봄, 서울 모처에서 열린 자선 콘서트는 의외의 만남과 감정을 피워낸 운명의 무대였다. 그날 브라이언은 Fly to the Sky의 전설로서 무대에 섰고, 이하나는 아직 대중에게 이름조차 익숙하지 않은 무명 가수였다. 이 둘은 공연 후 즉흥적으로 구성된 뒤풀이 무대에서 나란히 선다. 사전에 짜인 것도 기획된 것도 아닌 우연한 구성. 그러나 그 우연은 마치 운명이었는지 모른다. 브라이언의 허스키한 중저음과 이하나의 감성적인 고음이 마주한 순간 무대 위의 공기는 확연히 달라졌다. 감정이 실린 음들이 관객들의 심장을 두드렸고 마치 두 사람이 서로의 리듬을 정확히 알고 있는 듯 완벽한 화음을 만들어냈다. 이하나는 훗날 한 방송에서 그 순간 그의 눈빛이 모든 걸 말하고 있었다. 음악에 대한 열정, 사람에 대한 따뜻함, 그리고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진심이라고 회상했다. 브라이언 역시 이하나의 보컬에는 단순한 실력 이상의 사람을 끌어당기는 자기장 같은 것이 있었다고 고백한다. 상처의 공감과 비밀의 연애. 사람은 상처를 나눌 때 가장 솔직해진다. 그리고 그 상처를 이해받을 때 비로소 누군가를 사랑하게 된다. 브라이언과 이하나의 관계가 깊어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 공감에 있었다. 이하나는 데뷔 전 홍대거리에서 버스킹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며 한때는 노숙을 감수할 정도로 힘겨운 시간을 보냈다. 반면 브라이언은 미국 뉴저지에서 엄격한 부모 밑에서 자라며 한국계 미국인으로서의 정체성 혼란, 그리고 가난과 고립감을 겪어야 했다. 서로 다른 환경이지만 깊은 고독과 외로움은 놀랍도록 닮아 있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두 사람 모두 대중의 관심을 받는 위치에 있었고 그들의 사랑이 알려지는 순간 예상치 못한 반향과 억측이 쏟아질 것이 뻔했다. 브라이언은 과거 팀 해체 논란, 솔로 전향 등의 과정에서 이미 언론의 과잉 조명을 경험한 바 있었고 이하나는 배우와 가수로 경력을 쌓으며 고요한 이미지를 지켜왔다. 그러기에 둘은 이 관계를 더욱 조심스럽게 지켜야 했다. 그 결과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들의 연애는 철저하게 비밀로 유지되었다. 가족이나 소속사, 심지어는 브라이언의 영혼의 파트너라 불리는 환희조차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 브라이언이 이렇게까지 비밀을 잘 지킬 줄은 몰랐다. 환희는 훗날 이 소식을 듣고 충격과 동시에 묘한 존경심을 내비쳤다고 한다. 브라이언, 스캔들 없는 독신 선언자에서 유튜브 스타로. 브라이언이라는 이름은 천구백구십구 년 Fly to the Sky로 처음 세상에 각인됐다. 이수만 대표의 눈에 띄어 오디션을 통해 데뷔한 그는 첫 앨범부터 Day by Day와 같은 히트곡으로 대중의 인정을 받았다. 하지만 그 빛의 이면에는 늘 그림자가 있었다. 파트너 환희의 강한 성량과 무대 장악력에 비해 브라이언의 섬세하고 감성적인 보컬은 자주 평가절하되었고 이는 그에게 깊은 열등감을 안겼다. 이천오 년 팀 해체 위기를 겪으며 갈등의 골이 깊어졌고 결국 이천육 년 그는 솔로 가수로 나선다. 브라이언이라는 이름 하나만으로 첫 솔로 앨범은 예상외의 호평을 얻으며 자신만의 영역을 개척했다. 하지만 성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이천십 년대 중반 성대결절이라는 치명적인 시련이 그를 무대에서 밀어냈고 완벽한 무대를 고집하던 그는 결국 무대 자체를 내려놓는다. 이 프로그램 속에서 그는 단호하게 냄새에 예민해서 연애도 결혼도 어렵다 며 독신주의를 선언하기도 했다. 그러나 팬들의 눈은 예리했다. 브라이언의 유튜브 채널 속 배경에서 들려오는 여성의 목소리, 섬세하게 정돈된 인테리어 속 커플용 아이템, 심지어 브라이언의 향수를 바꾸게 만든 존재에 대한 언급까지 하나둘씩 쌓여가던 미스터리들은 결국 지금에 와서야 명쾌하게 풀렸다. 그 모든 힌트의 주인공은 바로 이하나였던 것이다. 이렇듯 브라이언의 인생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가 무너질 때마다 지탱해준 건 음악이었고 이제는 사랑이라는 새로운 원동력이 생겼다. 청소 브라이언으로 새로운 전성기를 맞은 그는 이제 인생의 또 다른 전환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그리고 그 여정의 동반자는 바로 네 시즌을 건너 별처럼 다가온 이하나다. 이하나, 노래와 연기, 그리고 보이스로 만개한 천재적 재능. 이하나는 단순히 연기 잘하는 배우나 노래하는 여배우로 설명하기에는 범주가 좁은 인물이다.
그녀는 음악과 연기, 그리고 감성적 직관력을 동시에 가진 보기 드문 아티스트다. 예술은 피가 되어 흐르는 듯 그녀는 음악가 집안에서 자랐다. 아버지 이하대는 잘 알려진 작곡가이며 이하나는 단국대학교 실용음악과에서 본격적으로 음악을 공부하며 뿌리를 다졌다. 클래식한 음악 교육과 실용음악의 접점에서 길러진 그녀의 감각은 독창적이고 세련됐다. 하지만 이하나가 대중에게 강렬하게 다가온 순간은 음악이 아닌 연기였다. 이천육 년 드라마 연애시대에서 유지호 역을 맡으며 그녀는 단숨에 신선한 마스크와 안정된 연기력으로 주목을 받는다. 이후 봄이 오면 과 공방전 같은 작품을 통해 입지를 굳혔고, 특히 공방전 속 냉면 먹방 장면은 지금도 밈처럼 회자될 정도로 상징적인 장면으로 남아있다. 자연스럽고도 현실적인 연기, 그리고 감정을 억누르다 터뜨리는 특유의 디테일은 그녀만의 브랜드를 만들었다. 영화에서도 그녀는 다양한 스펙트럼을 보여줬다. 식객에서는 인간미 넘치는 셰프로, 페어러브에서는 중년과 청춘 사이의 미묘한 감정을 풀어내며 비평가들의 호평을 받았다. 이공이이 년에는 삼남매가 용감하게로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우수상을 수상하면서 브라운관에서도 확고한 위치를 다시금 입증했다. 그러나 이렇게 화려한 커리어와 달리 이하나의 사생활은 철저히 베일에 쌓여 있었다. 내성적인 성격을 강조하며 언론 인터뷰에서도 가족과 음악 이야기를 주로 했고 공개 연애는 단 한 번도 없었다. 그런데도 어느 순간부터 유럽 인디밴드 킹스 오브 컨비니언스 멤버와의 친분, 뮤직비디오 출연설, 해외 일정 중 포착된 사진 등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회자되기 시작하며 묘한 궁금증을 자아냈다. 신비주의 이미지 속에서도 어딘가 다른 세상과 연결된 듯한 분위기는 이하나라는 인물에게 더 큰 호기심과 매력을 불러일으켰다. 연애의 진실, 냄새에 예민한 남자와 향기로 다가간 천재 보컬. 브라이언이 어느 방송에서 냄새에 예민해 연애가 어렵다 고 고백했을 때 많은 이들은 그를 완벽주의자적 독신주의자로 받아들였다. 그는 정리정돈에 강박을 가질 정도로 깔끔했고 외부 자극에 민감한 성향이었다. 하지만 그의 유튜브 채널에 종종 등장하는 모호한 실루엣, 고급 캔들과 꽃, 커플용 장과 같은 정서적 흔적들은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해왔다. 결국 진실은 밝혀졌다. 그 실루엣의 주인공이 이하나였다는 사실은 단순한 열애설이 아닌 사랑의 정서적 완성임을 말해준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이하나가 브라이언이 좋아한다고 한 특정 향수를 꾸준히 사용하며 그의 후각 과민을 자연스럽게 극복하게 만들었다는 부분이다.
냄새에 민감한 그가 마음을 열 수 있었던 단 하나의 향. 그것이 바로 이하나였다는 것은 이 사랑이 단순한 감정이 아닌 본능의 차원에서도 진심이었다는 증거다. 결혼식, 무대 위로 돌아온 사랑. 홍대의 중심에서 결혼식은 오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서울 홍대의 한 야외 공연장에서 열린다. 단순히 결혼을 기념하는 자리가 아니다. 이곳은 이하나가 과거 노숙까지 감수하며 음악을 향한 꿈을 키워온 장소이자 두 사람의 음악적 뿌리를 상징하는 공간이다. 브라이언 또한 여러 번 공연을 올렸던 이 무대는 그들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하나로 묶는 교차점이라 할 수 있다. 게스트 라인업 또한 화려하다. 에스엠위 이수만 총괄, 예능계의 중심 유재석, 트로트 여왕 장윤정, 감성 보컬 로이킴까지 이름만 들어도 탄성이 절로 나오는 인물들이 초대됐다. 특히 브라이언의 오랜 파트너 환희는 믿기지 않는다 며 축가를 자청했고, 이하나는 자신의 음악 파트너 정중식과의 특별 무대를 준비 중이라고 전해져 음악 팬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순간이 될 것으로 보인다. 반전과 논란, 독신 선언은 무엇이었나? 진짜 사랑인가? 이들의 관계가 공개되자마자 몇몇 네티즌들은 브라이언의 독신 선언을 두고 기만 아니었냐는 비난을 쏟아냈다. 과거 그가 예능에서 말했던 발언들과 지금의 행보가 극명하게 대비되기 때문이다. 심지어 일부는 이하나가 브라이언의 인기를 이용한 것 아니냐는 억측을 제기하기도 했다. 이에 대해 두 사람은 이례적으로 빠르고 단호한 입장을 내놓았다. 우리의 사랑은 음악에서 시작했고 음악으로 이어졌다. 결혼은 그 자연스러운 결실이다. 이 짧지만 강한 한마디는 그들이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정확히 말해준다. 브라이언의 독신 발언은 당시의 감정과 솔직한 고백이었을 뿐 삶의 흐름 속에서 감정이 변화하고 사랑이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부정하지 않았다. 결혼 이후 사랑에서 음악으로, 다시 무대로. 이 결혼이 두 사람에게 갖는 의미는 단순한 혼인이 아니다. 브라이언에게 있어 이번 결혼은 예능 스타로서의 독특한 캐릭터 이미지에서 벗어나 진정한 아티스트이자 인간으로 진화하는 전환점이다. 이하나에게는 가장 화려한 커리어의 절정에서 인생의 동반자를 맞이한 의미 있는 선택이다. 결혼식 당일, 홍대의 거리 한편에서는 깜짝 라이브 공연이나 팬들과 함께하는 오픈 이벤트가 열릴 가능성도 있다. 결혼이라는 형식에 머물지 않고 사랑과 음악이 어우러진 축제로 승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홍대 야외 공연장에서 펼쳐질 이들의 결혼식은 단순한 스타 커플의 이벤트가 아니다. 이는 음악이라는 본질로 연결된 두 영혼의 만남이자 한국 연예계의 새로운 전설로 기록될 한 페이지다. 세상의 시선이 모인 가운데 이들의 이야기는 이제 비로소 시작된다. 마무리 코멘트. 브라이언과 이하나가 사 년간 숨겨온 사랑을 이제 드러내고 음악으로 엮인 인생을 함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 결혼사가 아니라 상처를 받은 두 뮤지션이 서로의 빛이 되어 사랑과 음악이라는 공통분모로 진정한 동반자로 걸어가는 드라마입니다. 이제 칠월 홍대 야외 무대라는 상징적인 공간에서 펼쳐질 그들의 결혼식이 어떤 전율과 감동을 선사할지 전 세계가 숨죽이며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브라이언과 이하나의 결혼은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닌 음악과 인생이 교차한 한 편의 드라마이자 우리 시대의 로맨스 그 자체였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만남, 그 누구도 알지 못했던 비밀, 그리고 이제는 모두가 축하할 수 있는 결실. 과연 이들의 이야기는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까? 듀엣곡은 언제 공개될까? 대중과 팬들의 궁금증은 이제 새로운 기대감으로 바뀌고 있다. 여러분은 브라이언과 이하나의 사랑과 결혼, 그리고 그들이 함께 걸어갈 음악 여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 감동, 혹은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란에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소리가 또 다른 이야기를 시작하게 할지도 모릅니다.